안녕하세요. 강원성 목사입니다. 성경 오해에 답하다 여덟 번째 시간 구속 대 구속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의문을 가진 단어 중 하나가 바로 구속이란 단어입니다. 교회는 따뜻하고 좋은 곳인데 왜 자꾸만 범죄자들을 취급하듯이 구속시킨다라고 그런 단어를 자주 사용하는지 저는 어릴 때 의문을 가졌습니다. 아직 몰랐을 때 이런 질문이다, 의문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지만 여전히 이 구속에 대해서 잘못된 개념을 가지고 여전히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개혁신학의 구원의 여정 혹은 구원의 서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도가 거듭나는 구원의 과정에 대한 일종의 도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여정이란 것은 단순히 시간의 순서가 아니라 신학적인 분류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순서를 잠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소명, 중생, 회심, 칭의, 성화, 견인, 그리고 영화입니다. 여기 나오는 단어들은 모두 한자어들인데요. 이 단어들은 한자어 뜻만 정확히 알면은 용어의 개념을 이해하는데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지만 이 단어들에 대해서 여전히 생소하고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기독교 기본 교리를 아는 것이 중요한 까닭은 수많은 이단과 사이비 가르침, 건전하지 못한 가르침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기본 신앙 교육에 소홀할수록 교회는 허약해질 수밖에 없고 그 틈을 비집고 이단과 사이비들은 점점 더 활개를 치기 마련입니다. 구원의 여정과 관련된 이 단어들은 성경과 교회의 신앙 고백이 말하고 있는 성도의 구원과 관련된 것들입니다. 이 구원의 개념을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구속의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구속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우리가 흔히들 아는 구속의 한자는 잡을 구에 묶을 속자를 사용합니다. 보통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구속이 되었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많이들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는 구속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먼저 구속의 이 한자는요, 건질 구에 속죄할 속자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구속의 사전적 의미는 대가를 지불하고 구원해낸다, 구해낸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내용으로 풀어보면은 그리스도께서 보혈을 흘려 대신 죽으심으로써 죄인을 죽음에서 건져내 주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핵심은 대신 대가를 지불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믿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으로 인해서 이 구속의 행위는 인류의 모든 죄, 대가들, 즉 사망의 효력을 무효로 만들어 버렸고요. 이로 인해서 인류는 죄의 구속력에서 벗어나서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속 대신 속량이란 단어를 쓰기도 하는데 같은 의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 전반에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자기 백성을 향한 구원의 필수적인 단계로 구속 사역에 대한 내용들이 아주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성경 역사를 다른 말로 구속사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가장 중추적인 흐름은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을 어떻게 구원하시려고 작정하셨는지, 그리고 그 구원의 작정을 구약과 신약의 흐름 속에서 어떻게 실행해 가셨는지 이렇게 볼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 구원 역사의 최고봉은 단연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입니다. 이 죽으심과 부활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고 이것은 복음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구속과 구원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성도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성도는 바로 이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 구속의 은혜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의 기쁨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이 개념을 이해하고 받아들인 것을 신앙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따라서 구속의 의미를 모른다면은 그의 신앙은 근본부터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구속은 우리의 노력과 행위의 여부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홀로 결정하신 주권적인 의지이고 또한 이것을 담당하신 예수님 역시 인간의 행위와 상태와 관계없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기 때문에 구속의 은혜는 인간의 상황이나 행위 혹은 의지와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은혜는 믿을 만한 것입니다. 구원이 인간의 측면에서 뭔가를 해야 완성되는 것이라면은 구원은 바라기도 그리고 받기도 어려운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구속의 개념이 교회 현장에서 다르게 사용되는 경우가 발생한다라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이런 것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 주님 저를 붙들고 계셔서 저는 참 행복합니다. 비록 주님께 구속되어 사는 것이 예전에 제 자유분방했던 삶과는 좀 달라서 불편한 면도 있지만 이를 통해서 제가 구원받을 수 있으니 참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고백이에요.
은혜로운 간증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구속의 의미를 엉뚱하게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설명에 따르면은 주님은 우리를 구속하신 분이 아니라 구속하신 분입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고백을 한다라는 것은 아마도 교회 생활이 구속이라고 느껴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교회를 다녀보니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구원의 자유로운 기쁨보다는 천국행 티켓을 소유하고 그 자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조건과 그것에 따른 노력들을 내 것을 다 포기하고 여러 가지 것들의 그런 어려움들을 겪고 이런 수고로움이 피부에 더 와 닿았던 것입니다. 주님은 죄의 권세에 눌려서 고통으로 신음하는 우리들을 친히 구속해 주셨는데 교회가 그 성도를 진리이자 참 자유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의무와 조건들로 구속하고 있다면 이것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서 큰 문제로 불거졌던 것이 히브리파 그리스도인들이 이방인들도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펼친 것입니다. 이에 맞서서 베드로는 우리 자신도 지키지 못했던 그런 과거의 율법을 왜 그들에게 지우려고 하느냐라면서 그렇게 맞받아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어서 바울과 바나바가 이방인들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한 보고를 마친 후에 최종적으로 야고보가 하나님께 돌아오는 이방인들에게 유대인의 율법을 강요하지 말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인 지역들의 교회는 매우 가까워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날의 교회들이 여전히 성도들이 주님의 구속을 구속으로 이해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문제로 인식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없는 온갖 종류의 규칙과 규정을 만들고 각종 업무와 책임을 성도들에게 지음으로써 구원의 기쁨을 누리기는커녕 도리어 구원을 위해서 온갖 고통을 떠안고 인내하는 것이 신앙이라고 알게 만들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죄의 지배 아래서 신음하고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았던 어리석었던 삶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속시켜 주셨던 그 은혜와 기쁨을 다시 회복하고 그 회복으로 인해서 그 감사로 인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의무와 부담, 뭔가를 쟁취해야만 하는 그런 헛된 싸움에서 벗어나서 참된 진리이신 예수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기쁨과 감사의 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상 성경 오해에 답하다 구속 대 구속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